자, 안녕하세요, 제이입니다. 오늘은 암살자 빌색의 특성과 스킬에 대해 알려드리러 왔습니다. 제가 엘리나를 찍고 이제 빌색을 51까지 찍었는데, 자, 스킬과 특성을 어떻게 찍냐? 스킬과 특성 같은 경우는 정해진 게 없어요. 정해진 게 없기 때문에 본인의 취향껏 찍을 수 있는데, 일단 제가 찍은 스킬과 특성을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스킬인데, 자, 첫 번째 스킬은 이제 질풍이라는 스킬이 있고요. 질풍 흡혈이라는 스킬이 있어요. 신속이라는 스킬이 있고, 근데 이 흡혈은 말 그대로 흡혈하는 스킬이고, 신속은 말 그대로 빠르게 해주는 그런 스킬인데, 이 신속을 쓰게 되면 진짜 거의 날아다닙니다. 제가 법사할 때 날아다닌다는 표현을 썼었는데, 이 신속은 장난 아니에요. 그냥 날아다녀요. 그래서 이 두 개의 스킬을 좀 섞어 쓰시면 되는데, 흡혈 같은 경우는 특성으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신속을 쓰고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스킬이에요. 두 번째 스킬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저는 함정을 쓰고 있습니다. 함정을 쓰고 있는데, 요거에 이제 쿨 타임이 지금 0.5초인 거 보이시죠? 0.5초인 거, 0.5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스킬에 딜 로스가 났을 때 함정지대를 설치하면서 신속으로 이동하면서 함정지대를 설치하면 꽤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함정지대를 쓰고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 스킬은 화살 운집이라는 스킬을 쓰고 있는데, 이 친구가 적을 중심으로 끌어당겨요. 슈퍼가 아머가 걸려있지 않은 적을 중심으로 끌어당겨서 이 몰이 사냥을 할 때 또 필요한 스킬을 해서 화살 운집이라는 스킬을 쓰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스킬인데, 마지막 스킬은 좀 두 개로 갈려요. 극강의 데미지를 쓸 거면 사냥의 그림자가 좋습니다. 사냥의 그림자가 스킬 피해량이 가장 높아요. 가장 강력한 한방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사냥의 그림자를 써도 되고요. 근데 보스 같은 걸 잡을 때는 무적의 그림자가 더 좋아요. 이 친구가 무적 효과가 나오는데 무적 효과가 꽤 길어요. 길기 때문에 보스 같은 몹을 잡을 땐 무적의 그림자가 좋다. 근데 이제 몹 사냥을 할 땐 또 사냥의 그림자가 좋아요. 그래서 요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고 있는데, 딜량을 원하시는 분들은 사냥의 그림자 쪽으로 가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보스는 안정적인 걸 원하시는 분들은 무적의 그림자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. 자, 다음 특성이죠. 스킬이 이렇게 찍었는데 저 스킬들의 초를 줄여야 돼요. 법사와 마찬가지인데, 자, 특성으로 가볼게요. 자, 위쪽 라인에 보면은 똑같습니다. 질풍 습격이란 게 있어요. 질풍 습격을 하면 신속, 연막, 흡혈, 도관계가 쿨 타임이 1초로 감소가 됩니다. 1초 감소를 시키고, 그 다음에 에너지 흡수를 해야 되잖아요. 에너지 흡수를 해야 돼서 질풍 집중입니다. 요 친구가 이제 에너지를 흡수하는 스킬, 법사랑 마찬가지죠. 질풍 집중까지 찍었어요. 집중까지 찍고, 그 다음에 질풍 회복을 찍었습니다.
좀 피흡이 지금 신속을 쓰고 있기 때문에 제가 요걸로 좀 약간 피흡을 대체할 수가 있어요. 액티브 스킬을 사용 시 생명력을 회복한다. 그래서 요 세 개를 중점으로 보시고 요런 라인으로 찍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아래쪽으로 갔어요. 그림자 원소 화살, 소환하여 번개, 화연, 얼음, 독화살을 부여하는 마지막 스킬까지 딱 포인트를 맞게 찍었는데, 뭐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찍어야 되는 것들은 뭐 여러분의 취향껏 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아래쪽 테크를 차가지고 120포인트를 그림자 원소까지 딱 끝나게 찍었어요. 그래서 어떻게 찍었는지 보시면 되는데, 뭐 스샷을 찍거나 제가 어떻게 찍었는지 보시면 요렇게 찍어도 돼요. 그 다음에 좌측 라인으로 찍으신 분들도 있어요. 스킬 공격력 쪽으로 찍으신 분들도 있고요. 우측 라인으로 추가 피해로 찍으신 분들도 있는데 저는 아래쪽으로 찍었습니다. 이렇게 찍게 되면 스킬의 쿨 타임이 1초로 바뀌게 되고, 그 다음에 어느 정도의 데미지를 뽑아낼 수 있는, 그리고 신속 스킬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트리가 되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정답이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로 탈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, 다 깨지네. <laughs> 알려드리고, 요렇게 해서 빌색의 요 스킬 트리와 특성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제이였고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제가 계속 파면서 베드로까지 한번 가보자고요.